하루하루 살기가 너무 힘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아침에 일어나기도 벅차고 끝이 보이지 않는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 날 우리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살아도 될까라는 질문을 던지며 어둠 속에서 길을 찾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편 백삼십사 편을 묵상하면서 그런 마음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본문 일 절로 보겠습니다. 밤새 주님의 집에 서 있는 주님의 모든 종들아, 주님을 송축하여라. 자, 저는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한밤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주님의 종들, 즉 레위인들을 떠올렸습니다. 어둠이 짙고 아무도 없는 시간대에 그들의 찬양이 울려 퍼졌습니다. 그 시간에 울려 퍼지는 찬양은 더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누군가 듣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듣고 계신 그 찬양은 진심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그 찬양이 진짜 찬양이었을 겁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그런 밤이 찾아옵니다. 고통스럽고 혼자라고 느껴지는 시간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정말 계실까 의심하기도 하고 마음 한구석에서 외로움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을 올리라고 권면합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밤은 고통의 시간이기도 하지만 그 밤을 지나며 얻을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바울이 말했듯이 고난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고 그로 인해 우리가 성장하고 더 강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밤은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시간인 셈입니다. 그래서 밤을 맞이할 때 오히려 더 주님을 의지하고 그 안에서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인생의 밤을 지나며 주님을 바라보는 일만큼 중요한 일이 있을까요? 우리가 다시 살아갈 수 있다면 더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해보지만 실제로 두 번 살아본다고 해서 완벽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을 주님과 함께 살아가며 그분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밤도 힘든 시간이든 감사를 찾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밤에 부르는 찬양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축복입니다. 힘든 시간이 지나가고 언젠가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날이 올 것입니다. 밤에도 찬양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그분을 바라보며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